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기역자의 어쨌든 거실을 별도의 공간을 하고 그거를 나중에 어찌됐든 방이 됐든 작업실이 됐든 뭔가 변형을 할 수 있는 구조잖아요.
음.
그런 것들 너무 잘 됐더라고요.
예, 예.
이현욱님을
공동톱밥 만드는 게 이 집은 좋네요.
그래서 저희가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예, 도시건축가 김동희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국내 은퇴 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렇죠.
우리 둘만 즐거운 <laughs> 어찌됐든 오늘 소개할 집은 완주네요.
예, 완주입니다. 완주가 어디 있는지 압니까?
저기 밑에 아닙니까? 지방 저기.
진주 밑에 완주가 아니고 전주 밑에 완주입니다.
그 전주 밑에 완주.
예, 전주 밑에 완주입니다.
전주 밑에 완주.
예, 예,
전라도 쪽이죠. 전북 완주군.
예.
완주군 항가리. 항가리지.
항가리.
항가리?
헝가리는 아니고 항가리네요. 예, 예,
항가리. 항가리 지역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설계 시공을 같이 했네요.
예.
한다움건설 설계 시공을 같이 한다.
예, 저번 시간도 그렇고, 이번 시간도 그렇고, 이 건설사가 같이 한 데는 또 그 나름의 그 색깔이 있죠.
네. 장단점이 있죠.
아, 색깔이 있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1층 면적이 뭐 한 27평 되고 2층 면적이 한 11평?
예, 한, 그렇죠.
12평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합쳐서 연면적이 157이면 50평 정도 되네요.
50평? 50평 살짝 안 되겠습니다. 예, 살짝, 40 몇 평 되겠습니다.
50평 되는 약간 큰 집인데, 오, 기역자 집이네요.
근데 50평 요 지금 정도에서 사람들이 많이 좀 짓죠, 사실은.
기역자. 아, 그런가요?
예, 40평.
저는 50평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크기는 크죠. 그래서 이제 지금 50평은 아니에요.
네, 40평이 적당하지 않을까.
40평과 50평 사이가 사실은 구매력이 많죠.
네, 무슨 포치도 있고 뭐 이런 부분을 넣고, 어쨌든 포치 위에 현관이 있네요.
예.
그래서 요런 거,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얘기할 때 보면 포치 위에 테라스 정도는 괜찮지 않냐. 왜냐면 실내는 아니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어쨌든 이 테라스가 있음으로써 이 밑에 이제 열손실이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아, 있죠.
근데 이제 밑에 포치니까.
그리고 하자 생길 우려도 있죠, 저게.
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스타코 당연히 중목구조네요.
예. 예.
중목구조의 외장이나 스타코에 이것도 평기와네요.
맞습니다. 자, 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까?
어떤 공통점이요?
건설사가 설계하고 공사하는 주택의 공통점.
평기와다?
아, 그것도 있고, 중목구조를 주로 사용합니다.
네. 아, 아무래도 중목구조는 중목구조 설계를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건설사가 서포트가 돼야 되는 거네요.
그것도 그렇고,
네.
중목구조가 가지는 장점이 뭡니까? 공업화 주택 아닙니까? 공업화 주택이니까 나름 빨리 진도를 뺄 수가 있죠.
아, 설계 시공이 같이
예.
이루어져야 된다. 뭐 그런 얘기.
네, 예, 예.
우선 평면도 볼게요.
예.
평면도 설명해 주시죠.
예, 평면도를 보시면
어쨌든 기역자네요.
예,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게 기역자를 왜 안 했을까, V자를 했을까 했는데 기역자가 되려면 이 정도 평수가 나와야지 이게 기역자가 효율이 있는 거죠.
네. 그쵸. 네, 네, 네. 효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끼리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뒤에가 어떤 어둠침침한 곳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그죠. 일반적인 기역자 집이라 하면 여기다가 LDK를 다 몰고 여기다 방을 만들 텐데, 그 다음에 요런 기역자 요 부분에 포치기 현관을 만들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근데 특이한 게 여기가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이 따로 있고 여기는 방이 이제 어두운 공간.
예, 방이 있는데, 근데 더 재밌는 게 보통 드레스룸이 안쪽에 오고 침실이 오른쪽으로 가서 이게 오른쪽이 동쪽이라고 보면 햇빛을 보는데 이게 침실을 북쪽으로 창을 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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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동쪽 햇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근데 창도 작지 않아요. 요거는 이분이, 예, 산란돼서 들어오는데 빛의 문제가 아니고 이분이 요렇게 했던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거예요.
어쨌든 빛은 산란돼서 들어오니까. 네. 뷰. 뷰 아닐까요?
그게 view일 수도 있어요. 아까 이제 처음에 그림 보면 뒤에가 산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네.
첫 페이지 보시면, 예, 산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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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산이죠. 이쪽 산의 view를 보기 위해서. 그럴 수 있죠.
예, 충분히 그게 예측이 되는 거죠, 지금. 예.
어쨌든 기역자 집이죠. 기역자 집인데 여기 가운데다가 포치기 현관을 배치하고 2층도 당연히 이제 위에 포치 위에 테라스.
네. 자, 이 집의 장점을 한번, 이제 도면은 대부분 이제 일반 건축주들이 다 보시면 알아요.
네. 네.
근데 여기서 다른 도면과 차별화되는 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화장실이 밑에 한 개 더 있어요.
네네네네. 네.
자, 이 집의 화장실은 총 몇 개입니까?
세 개.
세 개입니다.
세 개.
세 개. 저는 이게 굉장히 아이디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 화장실의 면적을 우리가 계산했을 때 몇 평이 나올까요? 대충.
한 1.5평.
1.5평, 1평 정도 할 수도 있어요.
네. 1평, 그쵸.
예.
1평.
왜냐하면 2m 곱하기 1.5m니까 2는 3.
위에 같은 경우는 한 평도 안 되네요.
아, 한 평도 안 되죠.
네네네.
그러니까 한 평을 더 배려하면 생기는 좋은 일이 있다는 거죠. 침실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죄송합니다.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세 개죠. 네.
세 명이 동시에 볼일을 볼 수 있는 그런 집.
근데
이게 아파트에서 가질 수 없는 혜택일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아요.
예.
사실은 화장실은 하나, 두 개입니다.
아, 그렇죠.
변기만 있는 손님용 화장실이 있는 거고, 여기는 샤워부스를 따로.
아, 그렇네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동시에, 어쨌든 세 명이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동시에 또 세 명이 쓸 수.
세면대가 세 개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세면대는 하나, 요 아래.
어떻게 보면 세 개 하기에는 그런데 여기는 세탁실, 약간 일본 스타일이네요. 세면대 옆에 세탁기 있는.
그렇죠.
세탁실에 여기 원래 목욕탕을 만들어야 되죠. 일본 화장실의 특징이. 근데 욕조.
요건 좀 아쉽죠. 왜냐하면 뒤에 옹벽이 이래 있고 이 집은 약간 녹지가 있는 그런 집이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욕조는 아니고 샤워부스만 있는 공간이 따로 있죠.
요게 약간만 더 했으면 괜찮은 좀 더, 예, 목욕탕 같은 느낌이 있었던.
목욕탕 같은. 근데 어쨌든 저희는 여기서 할 때는 여기는 그냥 급하게 볼일만 보면 이제 변기만 있는 화장실.
예.
여기다가 세면대, 세탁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거는 세면대가 빨래용 세면대 확률이 높고, 그 다음에 여기는 욕조는 아니지만 샤워부스를 할 수 있게 그런 구조인 거죠.
예. 욕실을 넣죠. 예. 또 이제 재밌는 구조가 이 집은 딱 들어가서 왼쪽으로 거실이 있고 거실과 그렇죠.
원래는 마스터가 나와야 되는데, 예.
거실과 주방을 떨어뜨린 이유가 왜 그랬을까?
자기 나름대로 거실에서 벌써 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이 필요했던 거죠.
작업실 겸용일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예. 그렇죠. 여차하면 문을 닫아서 할 수 있게.
예, 예. 예.
네.
그래서 또 주방,
여차하면 방이 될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예.
네네네네. 예. 다목적 홀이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크게 돼 있을 때는 절대 방으로 못 사용합니다. 이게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예.
그런 장점이 있는 겁니다.
이게 게스트룸처럼 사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방의 햇볕은 중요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안 중요하죠. 아니요.
거실과 주방의 햇볕이 중요한 거지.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거실 주방을 하겠다 그러면 어쨌든 여기가 주방이고 거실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주방이 어두운 거잖아요.
예, 어두.
그렇죠. 그게 싫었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그래서 양쪽 다 밝은 곳에 거실 주방을 하고 차라리 방은 잠만 자면 돼.
예.
굳이 뭐.
근데 또 이것도 있습니다.
네.
우리가 생활 습관을, 한국 사람의 생활 습관이, <laughs> 한국 사람의 생활 습관을 생각해 보면 제사를 집에서 지내는 사람이 아직도 많습니다.
또 미스테리 시간입니까? <laughs> 네.
제사를 지낸다는 거는 친인척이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아, 네.
친인척이 왔을 때 방이 되고 제사를
여차하면 거실이 방이 되고 제사도 지내고
지내는 장소를 은근히 원하시는 분이 독립된 공간을 왜냐하면 이게 뚝 뚝 떨어졌는데 실컷 만들었는데 여기서 뭐 제사 지내는 게 자기는 마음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독립된 공간에. 주방하고 오픈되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상님도 오시는데, 네, 조상님도 오시는데.
그리고 그분들이 주무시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2층에 올라가면 방 두 개에 그냥 화장실 하나.
예, 예, 맞습니다.
근데 테라스를 만든 거죠.
예.
베란다를 만들었는데 그게 포치 위에 베란다는 용서할 수 용서할 수 용서할 수.
아, 이거는 충분히 괜찮은 거죠. 이거 왜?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잖아요.
네.
설계 공사를 같이 하는 집들은 하자가 적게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네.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아,
설계하신 분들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거는 하자 요리니까 이렇게 하자.
그렇습니까? 저는 약간 그 장점을 좀 설명하고 싶었습니다.
왜 그러십니까, 진짜. <laughs> 아닌 걸로.
<laughs> 아, 예, 예,
모든 설계 건축가들은 노력을 하고 시공사도 노력을 하는 거죠.
아, 예.
네, 그렇게 볼게요.
그런 걸로 하고, 그렇게 보고요.
네, 그래서 네, 네, 네.
여기서 주방에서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포치 쪽으로 창이 또 크게 났습니다.
그렇죠.
포치가 엄청 큽니다.
열어서 확장.
엄청.
예, 예, 예.
엄청 큰데 요게 테이블을 놓으면, 예, 예.
야외 테이블 열 수 있는 거죠.
바 테이블이 아니고 이 집은 스타벅스가 없어졌습니다.
또 스타벅스가 나오네요.
제가 스타벅스에서 협찬받지 않았습니다.
또 스타벅스가 바 테이블이 없는데 또 스타벅스 얘기를 언급하시네요.
이건 창호 아니죠? 아니죠.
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커피 배달을 하고 노부부가 여기 앉아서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네네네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포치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포치가 엄청 큰 거잖아요.
엄청 크죠?
야외 테라스에 지붕 있는 테라스니까 아주 중요한 공간이라는 거죠.
엄청 크죠? 네.
그래서 내부 사진을 보시면 내부에 나름대로 중목 구조를 표현한 건데 원래는 사실은 구조자 자체가 보여야 되는데, 그렇죠?
요거는 약간 이미테이션일 가능성이 있죠.
그렇죠. 이게 모양을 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얇아. 원래는 중목구조라는 게 저렇게 얇지는 않거든요. 네.
보통 요 장식용 나오는 게 4인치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4인치, 4인치가 나옵니다. 아마 그걸 사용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되게 뭔가, 내부 인테리어가 저는 건 좀 아쉽네요. 그냥 하얗게 가지. 이거 두 번 가고, 이건 또 벽돌을 하고, 여기 또 두 번 가고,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이게 중목구조라는 걸 표현을 너무 과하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나름대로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한 번만 갔으면 굉장히 정리가 잘 됐겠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나무들이 많이 안으로 노출돼서 장점은 나무가 주는 기능성이 있긴 하죠.
네.
예, 예.
습도 조절이요? 네.
기본적인 그,
근데 어쨌든 이게 이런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거잖아. 아트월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아트월이 생긴 거잖아요.
아유, 그렇죠.
그건 좋은 설계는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아니죠.
아트월이 정답은 아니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하얗게 해도 되는데 굳이 여기다가 이거, 아트월은 해드릴게요. 이런 거잖아요. 네.
오히려 하얗게 하는 자체가 아트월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좀 놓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자체가 여백임이가 더 중요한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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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다 그래요, 지금. 내부 인테리어가.
음.
요런 것만 있어도 굳이, 아, 중목구조네.
아, 충분히 편안할 수 있죠.
느낌이 좀. 요거는 구조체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구조체가 맞는 것 같은데, 네, 구조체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 뭔가를 이렇게 기둥에도 박고 이런 거를 뭔가를 한다는 거는 약간 부담스럽네요.
예, 맞는 거. 좀 크죠? 아까 그거보다는? 예, 예. 자, 우리가 이 전 시간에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죠.
예. 네.
이 재료가, 색깔이나 재료가 세 가지 이상이 겹칠 때는 약간 부담을 느낍니다.
네. 그렇죠. 문 색깔과 지금 현관문 색깔이 또 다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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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진한 회색, 옅은 회색에 지금 바닥은 또, 이게 바닥에 원래시잖아요.
짙은.
원래 색깔과 이것도 체리 색깔이 또, 예.
예. 요걸 맞추면 굉장히 좋았을 건데, 이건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런 것들은 좀 아쉽네요.
예, 예.
주방은 회색 톤으로 해가지고 방문 색깔하고 이제 맞춘 거 맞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많이 맞춥니다. 방문 색깔과 이런 거, 예, 맞추는데, 식탁에 또 아일랜드 식탁에 또 색깔은 또 빨간 체리로 또 했네요.
예, 예. 맞추겠죠. 저 체리색을 좋아하시나 봅니다.
건축주가요? 혹시 시공사 대표님이?
<laughs> 시공사가 좋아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단에 있는 그 체리와 같은 재료가 혹시 남아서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전반적으로 뭔가 밸런스가 굳이
그래도 장점이 한 게 있습니다. 요 전 그림에서 보면 보통은 물론 그런 분들이 종종 있나 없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걸 끝까지 올린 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장점이 있나요? 네.
타일을. 보통 자칫하면 여기서 끝내거든요. 요렇게 끝내거나 요렇게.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붙박이장이라는 게 원래는 이만큼이잖아요.
아, 예, 예, 예.
이만큼 넓은데 요거는 딱 다라매니까 어쩔 수 없이 타일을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렇다 그러면 차라리 그냥 다 장으로 하고 타일 값을 줄이는 게
아, 이 땅콩 건축가 이현욱 소장님 이렇게 깨알겠습니까, 오늘은?
어땠을까? <laughs> 아니, 모르겠어요. 이게 이 타일도 붙여야 돼. 이 위는 사실은 의미가 없는 건데. 그렇잖아요. 냉장고 위랑 똑같잖아요, 지금.
그렇죠.
여기를 더 뭐 하든 여기 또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나름대로 열심히 하셨네요. 그래서 중목구조고.
근데 이쪽 view에서 보면 이 위에가 있는 타일이 이렇게 같이 있는 거는 보긴 좋아요, 지금.
네. 왜냐면 저기까지 올리면 또 답답할 수도 있죠.
예, 예, 다 답답하죠.
좁아 보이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추세가 상부장을 없애는 추세죠.
그렇죠. 아예 없애든지 아니면 일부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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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렇게 된 거고, 화장실은 아까 요 부분 변기만 있는 화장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세면대만 있어서 요거는 그 샤워부스는 반대쪽에 있는 거죠.
예.
근데 너무 오픈된 감이 있어요. 이게 모서리가 거꾸로 사실 해야 되지 않을까요? 거꾸로 벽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close 돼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복도를 충분히 이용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너무 오픈돼 있어서 이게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긴 하지만 이게 어쨌든 지나갈 때마다 이게 보이잖아요.
예. 그렇죠.
아닌가요? 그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여기서는 약간 아쉬운 게 요 타일을 그냥 끝까지 붙였어야 되는 겁니다.
네. 타일을 끝까지 붙이는 걸 좋아하시네. 또 혹시 타일 장사하세요?
아, 맞습니다. <laughs> 타일에 제가 협찬을 한번 받아볼까요?
어쨌든 저는 이제 물이 튀는 부분만 붙이자.
아, 그런 주의죠.
물을 튀는 부분만 붙여.
아, 이 땅콩 건축가님이 약간 깨알같습니다, 오늘은.
굳이 물 튀는 부분만 붙여도 충분합니다. 근데 이 벽을 다 붙인다는 거는 타일이 더 비싸잖아요.
아, 근데 이제 저는 이랬습니다.
타일이 더 비싸죠? 네?
타일 하시는 분이 하루 와서 붙일 수 있는 분량까지는 다 붙이는 건 괜찮다. 임금비는 늘어나지 않는다.
아니죠. 이것만 붙인 게 아니라 현관도 붙여야지, 주방도 붙여야지.
예. 딱 끊어주는,
당연히 요만큼만 붙이러 올 사람은 없고.
없겠죠, 당연히.
어쨌든 아쉬운 거는 이걸 바꾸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제가
아, 그러니까 당연히 바꾸는 게 좋았죠.
이렇게 해서 뒤집으면 이게 벽이 정리가 없습니다.
아마 요거는 사모님이 요까지 막았을 때 요 모퉁이 공간이 약간 아쉬움을 느끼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
답답하다, 답답하다. 그럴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냉장고가 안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저게 모퉁이를 끝까지 가면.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창을 했는데 요 창의 단점도 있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예.
자다가 일어나면 부딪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신 거는 우리 잘한 것만 좀 지적을 해보겠습니다.
네.
바람이 요렇게 송송 나가게 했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잘했는 겁니다.
아, 그죠. 양면, 양면. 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아요.
환기가 안 됩니다. 한 개만 하면 절대.
그쵸. 사실은 들어와야지 나가는 거잖아요.
아, 절대 한 개만 하면 안 됩니다.
그것이 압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예.
이 방 같은 경우는 문을 열어야 환기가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그런 것들은 좋은데 창 높이가 또 틀리네요.
그렇죠.
이런 건 좀 맞추면 좋았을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니면 이 모서리까지 끌고 와서 기둥만 해서 모서리 정리를 하는 게 됐을까.
한 개로 정리를 했어도 되죠. 중목 구조라면 그런 걸 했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뭐 가능하죠.
예, 충분히 가능했던 거죠.
우리가 모서리 창이 가능한데 얘는 또 낮고 높고.
요거는 설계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 아쉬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설계 시공하신 분이 설계도 하시다 보니까 그런 걸 미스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요거는. 아, 약간 아니면 남았는 창을 사용했는 건 아니겠죠.
<laughs> 아니 설마 설마.
아, 그냥 상상해 버리는 겁니다.
뭐 어쨌든 오늘 완주주택.
예, 예. 아니, 근데 요거는 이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가 놓칠 수 있는데 건축주분이 이렇게 주무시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는 창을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보통 우리 같은 설계자는 그려보면 높이가 안 맞으니 맞추십시다 라고 할 겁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맞추죠.
저희들은 맞추라고 하죠.
맞추죠. 네.
근데 시공과 설계를 같이 하시는 분은 순수하게 건축주의 의견만 충실하게 반영할 때가 많습니다.
아, 그쵸. 원하는 거를 최대한 맞춰드리는 뭐 장점이죠.
예. 그게 맞다고 생각하십니다.
장점이죠.
예.
네.
근데 우리는
저희는 아예
미래에 예상되는 디자인까지 고려해서,
근데 어쨌든 인테리어적으로 너무 요소가 많은 것 같아요.
예, 많죠.
이런 것도 과하고 이런 것도 이런 것도 그렇고 좀 그런 건 좀 아쉽습니다.
바닥도 그렇고 색깔도.
그래서 오늘의 평점 몇 점일까요?
네, 예. 아, 디자인은 앞으로 이렇게 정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외부는 좋아요. 외부 디자인은 너무 잘했어.
아, 외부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아,
스타코의 평기와의 하얀색의 이런 포치나 테라스 이런 것들이 너무 기역자에 이런 것들 너무 잘했는데 내부 인테리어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아, 근데 디자인은 아까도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세 가지 이상이 충돌 안 되게.
외부는 그렇게 했어요.
예, 예, 외부는 저렇게 했어요. 괜찮아요.
잘했는데 내부는 뭐 아트월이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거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건 평점을 몇 점 할까요? 1.4 정도 하겠습니다.
1.45, 5가 안 됩니까?
쌌어요.
예.
편리성은?
편리성은 아까 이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거예요.
네. 네.
주방하고,
기역자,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기역자의 어쨌든 거실을 별도의 공간을 하고, 그거를 나중에 어찌됐든 방이 됐든 작업실이 됐든 뭔가 변형을 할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런 것들 너무 잘 됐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갔을 때 방 두 개의 화장실, 그리고 화장실도 1층 화장실도 두 개로 분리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이런 편리성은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예. 명쾌하잖아요, 그게. 좀 분리해서, 예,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했죠. 예. 그런 거는
몇 점인가요?
1.65.
1.6으로 하겠습니다. 65 하지 마세요.
예, 알겠습니다.
더하기 잔뜩이는 안 되는데.
예.
가성비 어떨까요?
이 가성비는 어떤 판단 기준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게 모든 시청자들이 이걸 궁금해 할 겁니다. 이 가성비가 도대체 뭐냐? 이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이잖아요.
우리 가격을 모르지 않습니까?
대충 보면 알죠. 가격 대비 성능인데 제가 보기에는 가격 대비 성능에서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알 수 있습니까? 떨어지죠.
네, 인테리어가, 네, 그쵸.
왜냐하면 중목 구조를 약간은 무분별하게 사용했는 느낌이 약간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
그냥 중목 구조는 살릴 건 살리고, 구조니까 구조를 살리니까 가격이 저렴한 건데, 구조는 숨어 있고 또 붙이고 이런 거는 가성비가 떨어지는 거죠, 사실은.
예. 그렇죠. 또 아트월에서 약간 마이너스 점수를 갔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이너스 0.5점이 갔습니다.
가성비를 원하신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나름대로 그냥 노력을 하셨는데, 네.
편하게 그냥 지었는 집이라고 봐도 되겠습니까?
그럼 가성비는 떨어지네요.
아, 그렇다고 끔찍으로 하는 겁니까? <laughs> 이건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1.2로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1.2로 하고, 에너지 효율은 어떨까요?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지금.
그렇죠. 어떻게 보면 지붕 위에 2층에 이제 베란다를 했는데 그 밑에 열 손실이 있죠.
또, 예. 예, 예.
근데 그 부분은 포치.
이거는 분리되어 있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에너지는 훌륭합니다. 점수는 1.5.
7? 이건 7 줘도 됩니다, 이거는.
높은 점수다.
이런 집은 잘 지은 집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어쨌든 거실 주방이라는 건 큰 공간을 하나 하는 게 아니라 제어할 수 있게.
에너지 효율은. 예, 예, 예.
그러면 거실을 난방을 끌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건 아주 좋죠. 저희가 상상하고 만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점수를 높게 주려고 최대한?
아니, 그러니까 한번 높여,
설계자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야, 니네들은 그렇게 해석하니?
그럴 수 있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그게 건축인 것 같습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 평가할 수 있다는 거.
네. 그리고 평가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그런 생각 못 했는데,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아, 그렇게 볼 수도 있네.
아, 그럴 수 있죠. 아니지만 그렇게 이런 집이 있습니다.
네.
항상 불만을 가지는 집이 제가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그분에게 제가 설명을 했어요.
네.
이렇게 지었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 되게 좋아하시고, 그렇죠.
좋아하시는 거죠. 아, 그 생각 못 했는데.
긍정적으로 그 집에 또 계속 살게 되는 그런
알겠습니다. 아이디어는 그럼 몇 점?
1점
1점?
두둥.
2.
예, 좋습니다.
2, 2 아닙니까?
1.3을 합시다. 3을 해야 되는 이유가 좀 이따가 나옵니다.
네, 더하기가 쉬우니까.
그렇죠.
몇입니까? 5, 6, 7.2.
하나, 둘, 셋, 넷, 다섯, 7.2.
아, 7.2.
그렇죠.
2에도 7.1 하면 됩니다.
네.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의 완주주택이었습니다.
완주는 7.2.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